태식, 태식, 태식. 일로. 태식. 내 핸드폰은 프리즘이 없어. 라이브가 안 돼. 태식. <laughs> 안녕, 안녕. 아이, 신났어. 힘내. 힘내. 나올래? 너네 집 앞인데, 이제 곧. <laughs> 아, 힘들어. 아. 아. 나도 지금 한참 끌려다녔어. 한참 끌려다녔어. 아, 힘들어. 이태식 씨. 아니요? 언니 너무 이쁘세요. 여자 맞아? <laughs> 투수 아니야? 아, 힘들어. 강공도 안 내? 안 자네? 아이고. 태식? 아이고, 힘들어. 태식. 당하고 있죠? 난 당하는 게 맞아. 태식 끈을 이렇게 두꺼. 아이고, 씨. 아이고.
아, 안녕. 가나, 안녕. 태식이 쉬어야 돼요. 가자. 야, 너. 둘, 넷. 어, 너네 집 불 다 꺼져 있는데? 어, 아, 저기 있다. 야. 야, 뭐하냐? <laughs> 뭐? 야, 나올래? 나올래? 야, 들어가, 빨리. 어. 태식. <laughs> 아, 개웃기네, 진짜. <laughs> 이걸 인사해주네. 태식, 나와. 흙 속에, 태식, 나와. <laughs> 야, 보석아. 보석 오랜만이다. 보석아 어디니? 서울이니? 불 껐네? <laughs> 기분에 불 껐네. 일로. 태식 일로. 그래? <laughs> 또 오랜만이네. 보석이는 항상 오랜만이네. 질추. 다들 질추. 여기 있어. 안 보이죠? 태식이. 야. 아, 힘들어.
일로 가면 태식이가 보인다. 좀 밝아졌다, 그죠? 아린이 보여줄게? 강꽁? 아린아! 아린아! 아린아!
응?
안 저거 뭐해?
올라와, 일로.
어?
아빠 기다려요, 집 앞에서. 그래.
집 앞에서 아빠 기다려요.
<laughs> 아, 김아린 성인이야. 거의 성인이, 지금 어린이. 아린아, 이모 누구야?
응?
아리나 이모한테 똥 밟았네, 불러줘. 아침 먹고 땡 시작.
일어났어. 아침부터 때 안 집어넣어야 안 돼. 아이고, 싸지, 나를 걷다마.
개다리춤 보여줘야지, 춤추는 거.
나나나나나. 대도성구들가 맘에 돋더라. 바닥할 때 하라.
잘 추네.
그냥 또박또박또박 했다가
아,
너 알반냈어.
조용히, 조용히.
알반냈어. 알반냈어. 너 알반냈어.
그거 아린이가 알아?
알반냈어.
아니, 아니, 하나 더.
알반냈어.
사랑한다고.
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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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리
<laughs>
자,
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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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리
응.
아린아.
올리 올리 올리.
알았어. 태식이, 태식이.
아린이 커서 아이돌 할래?
아니야, 그래.
아니요?
응, 안 할 거야?
전 햇보도 있어요.
알았어, 조용히 해.
삐꼬 삐꼬 삐꼬
응?
킥보드가 있대, 킥보드.
뭐가 있어? 킥보드? 킥보드 사줬어?
응, 킥보드 사줬어요?
띵 띵 띵 띵 띵 띵 띵
조용히 좀 하라고.
띵 띵 띵 띵.
야, 근데 아린이 12시 반인데 너무 멀쩡한 거 아니야?
야, 야, 아빠, 오빠 올 때까지 앉아.
아, 그래?
근데 밖에 나와 있는데, 아, 왜 이렇게 안 오니? 아,
아, 귀여워, 김아린. 아린아, 이모 기억나?
누구야? 태식이 엄마.
태식이 엄마.
태식이 엄마야?
태식이 같이 있어, 지금.
강아지요?
조용히 좀 해.
강아지 보여줄까?
강아지. 강아지.
태식이, 태식이. 태식이 엄청 많이 컸어.
태식이 알아, 태식이?
태식이.
태식이 보여줄까?
태식이?
어, 태식이 보여줄까?
태식이에요?
조용히 하라고.
어.
보여주세요, 태식이.
잠시만요. 밝은 데 가서 보여줄게요.
태식? 태식 일로 와. 일로 일로. 일로.
태식이다.
태식이다. 태식이다.
태식이.
태식이 엄청 많이 컸지, 아리나.
어. 태식이 많이 컸어요? 원래?
어, 많이 컸지. 태식이 많이 컸지.
알리, 알리, 알리.
달리, 달리, 달리.
알리, 알리, 알리.
야, 이젠 가요 부르네.
아빠 왜 안 오는 거지?
옛날에는 뽀로로 막 이런 거 불렀는데, 콩순이.
아빠 왜 안 오는 거지? 레디 커, 레디 커, 빵.
이모 빠빠해.
아리, 빠빠이. 아리, 빠빠이. 아, 아린이 너무 컸다. 거의 성인이야, 이제. 다 컸어, 아린이. 아, 힘들어. 너무 힘들어요. 너무 힘들어요. 아이고, 힘들어. 와, 태식 까매서 안 보여. 태식아. 태식이 벌레 보면 벌레 막 물려고 한다요? 잡으려고? 나비 같은 거 봐도 쫓아가고. 지금 벌레 봤나봐. 힘들어, 힘들어. 태식이 산책 진짜 힘들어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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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 안 돼, 안 돼. 벌레 잡지 마. 아니야, 일로 와. 아! 일로 와. 벌레 안 돼. 태식이 헥헥 소리가 들리나요? 아, 일로 와. 일로 와. 저기 벌레 있거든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우리 집 어디지? 여긴가? 아, 여긴가? 얘 귀엽지? 얼굴은 더 귀엽게 생겼어. 태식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얼굴 좀 보여줘. 일로 와. 일로 와, 새끼야. 이놈 새끼. 아이, 예뻐. 우리 태식이. 아이, 예뻐. 태식. 태식 고기 먹을까? 듣는 채도 안 한다. 산책할 때는.
일로, 아니야, 아니야. 거기 안 돼. 거기 위험해. 아, 힘들어. 그치? 좋아? 죽겠어. 인스타 라이브 자주 해달라고요? 인스타 라이브? 인스타 라이브 사람이 잘 안 들어오는데? 깜깜해. 태식이는 해지고 나올 수 있어가지고 애기들이 무서워서 잘 안 보여, 화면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거기 들어가는 거 아니야. 일로, 일로. 트방? 트방이 뭐야? 아니야, 일로. 트방이 뭐야? 힘들어. 지금 냄새 맡는데. 아, 트위치 방송이 트방이야? 나 왜 2년 동안 몰랐지? <laughs> 힘들어. 이제 들어가야겠다. 둘 다요. 둘 다요. 태식이도 애기 무서워하고 애기들도 태식이 무서워해요. 저는 이제 갑니다, 여러분. 굿밤. 굿나잇. 안녕.